안녕하세요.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. 오늘 2025년 연말 극장가에 정말 새로운 기록이 세워졌다는 뉴스가 도착했습니다. 바로 영화 아바타 불과 재에 대한 소식인데요. 오늘 오후 4시를 기점으로 누적 관객 수 400만을 돌파했습니다. 이 뉴스가 단순한 흥행 소식을 넘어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지금부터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 뉴스를 한번 파헤쳐 보죠. 오늘 오후 4시 기준 정확히 400만 40명의 관객을 동원하면서 아바타 불과 재가 2025년 전체 박스오피스 top5에 진입했어요.
네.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바로 그 속도입니다.
속도요?
2025년에 개봉한 영화들 중에서 가장 빠르게 400만 관객을 달성한 거거든요.
아, 맞아요. 바로 이 부분이 정말 재미있어지는 지점이죠. 올해 700만 관객을 동원하면서 박스오피스 1위에 오른 주토피아2 있잖아요.
네, 있었죠.
그거랑 비교해보면 아바타 불과 재가 400만 돌파 시점을 하루 더 앞당겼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.
그렇죠. 이 빠른 흥행 속도의 배경을 이해하려면 좀 더 큰 그림이랑 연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번 뉴스를 보면 이 영화가 아바타 시리즈 세 번째 작품이잖아요.
네, 세 번째.
주인공 제이크와 네이티리 가족이 첫째 아들의 죽음 이후에 겪는 슬픔 속에서 재해 부족이라는 새로운 위협을 마주하는 이야기를 다루거든요.
하긴 이전 작품이 국내에서만 1362만 관객을 동원했던 걸 기억하실 겁니다.
어마어마했죠.
이처럼 정말 거대한 팬덤 위에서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지니까 뭐 관객들의 반응이 폭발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.
맞습니다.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? 이 뉴스는 연말 극장가에서 관객들이 대규모의 그 몰입감 넘치는 시각적 경험, 그리고 또 검증된 프랜차이즈에 얼마나 강하게 반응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됩니다.
아, 그렇군요.
그리고 주토피아 2보다 빠른 속도라는 건 그만큼 관객들의 만족도가 아주 높다는 뜻이기도 하고요.
네, 오늘 이 치열한 박스오피스 경쟁을 보시면서 이런 점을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전 시리즈들이 물과 숲을 배경으로 했다면 이번 작품은 제목처럼 불과 재를 전면에 내세웠습니다. 과연 이 배경의 변화가 지금의 폭발적인 흥행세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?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